예, 쓰리룸 임대입니다. 물건 번호는 202180, 위치는 의창구 명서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구조는 1층 안채 3룸입니다. 옵션으로 에어컨 2대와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. 임대차는 월전세 1억 4천입니다. 특징은 화장실 2개가 달려 있습니다. 예, 본 물건의 위치는 영서시장과 상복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반지동 가는 길이고 도계동 가는 길입니다. 본 물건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